안녕하세요. 4월 19일 비트 분석 시작했습니다. 저번에 말씀드렸던 대로 여기가 마지막 매수 구간이고 K를 깨지 않는 조건으로 상방을 바라보자. 여기를 깨게 된다면 단계적으로 내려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. 현재 지금 현물은 29K를 딱 지킨 모양새인데요. 선물은 하방 돌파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제일 높은 이 가격이 이제 중기 고점이라고 보고 alt에 대해서 보수적으로 매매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. 일단은 이 파동이 조금 잠잠해지기 전까지는 보수적으로 관망을 했다가 박스권을 그리는 구간이 있거나 지금 이 상태에서 그리는 구간에서부터는 비트의 반등이 시작되는 라인이기 때문에 alt들이 생각보다 조금 더 많이 올라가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. 왜냐면은 이제 alt들도 반등을 세게 준 다음에 세게 준 만큼 더 큰 하락을 유도하기 때문이죠. 그럼 비트가 여기서 다시 위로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은 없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말씀드리면은 여기 라인을 돌파를 해야 돼요. 꼬리가 많이 밀집되어 있는 이 구간을 돌파를 해야 눌림목에서 이렇게 매수를 받아볼 수 있겠습니다. 여기만 돌파해주면은 다시 상방을 바라볼 수 있어요. 반대로 말하면 여기 돌파 전까지는 이제 비트는 반등 영역이고 최소 이제 27K 언더까지는 바라볼 수 있을 정도의 넓은 하락폭이 열렸기 때문에 alt에 대한 매매를 보수적으로 진행하시는 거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도 이대로 랠리가 이어졌으면 좋겠지만은 조금 쉬었다가 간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진짜 고점은 아니고 이 하단 라인까지는 열어두시고 여기 왔을 때 매수를 받고 이제 재차 상승하는 랠리를 예상해 보면서 지금은 조금 관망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뭐 여기서 올라가는 방법도 있긴 있어요. divergence가 걸리긴 했는데, 근데 이게 컨펌이 완전하게 나고 앞으로의 무빙을 좀 봐야 알겠지만은 이동평균선이 지금 생각보다 좋지 않아 가지고 장기선은 위를 향하고 있는데 단기랑 중기는 아래를 바라보기 시작했잖아요. 그렇게 되면은 한 번 더 내려서 장기까지 이렇게 꺾이게 되면은 진짜 위험한 순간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은 조심해서 볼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으로 비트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